안녕하세요. 파산관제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 파산 업종별, 직종별 특징과 코로나 사태이후의 전망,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식당 업종, 요식업이라 그러죠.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결국 이제 코로나 사태가 변수인데요. 한번 개인 파산과 관련돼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요식업과 관련된 쟁점, 향후 문제될 만한 걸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파산 면책 사건에서 등장하는 주요 업종, 뭐 다는 아니지만 제가 이제 경험한 관제 사건으로 채무자를 조사하면서 이제 한번 이렇게 메모한 겁니다. 일일이 그 보고서를 보고 음식점, 뭐 일반적인 음식점이라고 그러죠. 식당, 그 다음에 이제 치킨, 통닭. 이 치킨 통닭과 관련돼서는 제가 예전에 성북구인가요? 기름동인가? 거기서 한가한 기억이 납니다. 지금도. 그 다음에 찜닭, 안동 찜닭 유명했죠. 요즘은 잘 안 가는지만 옛날엔 한때는 저도 안동 찜닭 많이 먹으러 갔는데 요즘은 이제 뭐 삼계탕이나 닭곰탕, 거기다 인삼주, 이거를 많이 먹습니다. 물론 치킨도 많이 가죠. 치맥, 호프집, 치맥하고 연결되죠. 그 다음에 포장마차, 포장마차, 이거 뭐 간이 실내포차, 여기 아주 그냥 대거 무너졌습니다. 간이 영세업자죠. 지금 뭐 이런 코로나 지원금 대출금으로 아마 파산이 아직까지는 막 쏟아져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경제부처에서 아니면 정부 여당에서 긴급사태를 선언하고 뭐 추경 예산 있죠. 막 쏟아붓잖아요. 1차, 2차, 3차, 4차 중소상공인 대출 있죠. 뭐 몇천만 원씩 막 받습니다. 지금 막 3, 4천, 2, 3천 원 그냥 해줍니다. 그냥 가서. 그거 받아서 제가 보니까 최대한 버티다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 채무자도 제가 지금 받고요. 4월에 뭐 대출 받습니다. 중소상공인 대출. 지금 그런 분들이 워낙 많아갖고 지금 아마 당장은 안 들어올 겁니다. 아마 몇 달은 버틸 겁니다. 그래서 내년 최대한 버티다가, 왜? 그나마 이거 뭐 대출 받아서 버티는 게 낫지, 이거 폐업하고 들어오면 완전히 그냥 실업자에다가 남매 밑에 가서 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실내포차, 횟집, 이 횟집은 뭐 벌써 김영란법 때문에 무너진 대표적인 업종입니다. 우리 저희 사무실 옆에 건물에 횟집이 그때 김영란법이 2년 전인가요? 아직까지 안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간판은 그대로 있는데, 왜냐면 5만원 이상을 못 먹으니까 이 횟집은 좀 비싸잖아요. 5만원에서 한 10만원짜리도 있는데 1인당. 이건 뭐 그냥 점심 뭐 탕 같은 거 팔아갖고는 어림도 없죠. 그래서 근데 이제 폐업하고 나갔는데 그거 누가 들어와야 되는데 건물주는 뭐 끄떡도 안 해요. 그냥 뭐 한 2년 비워놓습니다. 왜? 비워놔도 건물값은 오르고, 그쵸? 일식집, 그쵸? 서초동에 일식집 상당히 많이 사라졌습니다. 제가 봐도 저희 라인, 교대역에서 오는 라인에 두 군데가 사라졌습니다. 그냥 대중적인 일식집이라기 뭐 대중 횟집은 조금 뭐 싼 데는 많이 남아있죠. 중국 음식점 대표적이죠. 중국 음식점, 중국집이라고 하죠. 한식, 분식집, 그쵸? 한밭집, 건설과 관련해서 방앗간, 그쵸? 떡방앗간, 양식장, 양어장도 있습니다. 이건 사실 양어장 같은 경우는 부동산업이에요. <clears throat> 코로나와 관련해서 보면 이 먹는 음식점이 2.5단계, 2.5단계는 뭐냐면 10인 이상 집합 금지예요. 그리고 9시 이후에 영업 금지입니다. 배달만 되죠. 그리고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카페나 아이스크림점 이런 데서는 전부 테이크아웃만 팔아야 돼요. 이게 사실 2.5단계 2주 유지했죠. 2주 유지했는데 아주 죽는 소리 났죠. 그쵸? 뭐 매출도 없고 PC방도 마찬가지고요. 죽는 소리 나니까 이제 그래도 많이 떨어졌죠. 오늘 보니까 50명대로 떨어졌는데 문제는 내일부터, 오늘부터죠. 사실상 이 추석입니다. 추석 인파 때 뭐 강원도, 제주도, 그쵸? 우리 여름에 한번 경험했잖아요. 그쵸? 강원도, 제주도 휴가, 뭐 부산 이쪽 난리 났는데 그 이후에 과연 10월달 추석 다 지나고 한 뭐 개천절까지 다 지나고 10월 한 중순쯤에 어떻게 될지 그게 이제 가장 겁나는 상황이죠. 그때 다시 또 100명, 200명으로 치솟으면 다시 2단계, 2.5단계가 안 오라는 법도 없죠. 그래서 지금 아마 걱정하고 있을 거예요. 개인회생 내지 개인 파산으로 쏟아져 들어올 가능성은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당장 들어오는 건 아니다. 당장은 아니고 일단은 올해는 버틴다. 그렇죠? 버팁니다. 대출 받아서 최대한 버틸 겁니다. 이제 권리금도 변수예요. 권리금. 이게 폐업하면서 권리금 회수 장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상당히 변수입니다. 이걸 또 권리금과 관련해서 분쟁도 엄청납니다. 또 임대차 보호법도 변수예요. 뭐 폐업하면 상관없지만 향후 지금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이게 계약갱신, 뭐 주택도 마찬가지지만 아주 혼란한 상황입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그래서 이 요식업이 전통적으로 이게 너무 많이 뛰어들죠. 뭐 진짜 직장생활 하다가 퇴직금 뭐 한 1, 2억 있다. 그럼 일단은 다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그냥 그 본사에서, 중앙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다 포장도 규격화돼 있죠. 모든 걸 사다가, 그쵸? 나는 그냥 일부 튀기거나 가공 조리하는 것만 간단하게 배우면 됩니다. 뭐 거기 양념을 하거나 소스를 만들거나 음식의 맛과 관련된 거는 내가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내 손이 그냥 다 포장돼 있고 세팅돼 있죠. 그러니까 가격도 비싸죠. 응? 이번에 곱창 하시는 분 파산과 관련돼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30, 40% 비싸대요. 그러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곱창을 만약에 자기가 저기 마장동 거기가 이제 정육시장이 발달돼 있잖아요. 마장동 하면. 거기 가서 뭐 좀 단골로 좀 좋은 상인을 만나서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곱창을 공급받으면 엄청 싸대요. 대량으로 구입할 수 있고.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 뭐 우리가 이제 뭐 곱창집 뭐 있잖아요. 오발탄. 그 다음에 또 뭐 요즘 뭐 근데 그런 곱창집은 이게 본사에서 딱 세팅은 돼 있어서 창업은 쉬운데 마진이 안 남는 거예요. 이윤이 안 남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재계약을 포기하고 프랜차이즈 상호를 떼고 그냥 자기가 뭐 명륜 양곱창 아니면 뭐 서초 양곱창 이런 식으로 이제 간판을 달고 알아서 이제 자가 발전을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또 뭐 장사라는 게 또 쉽지가 않죠. 음식, 이 곱창집 같은데 이게 서울 뭐 강남구 신사동 이 교대곱창 얼마나 유명합니까? 이 교대곱창은 뭐 제가 여기 이 98년도에 연수원 왔을 때부터 있었죠. 거기 뭐 그 전부터 있었을 거예요. 거의 한 30년, 40년 됐죠. 저 아예 터 잡고 교대곱창, 응? 1, 2, 3 탁. 응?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쉽게 창업시장에 뛰어들어서 쉽게 망하고, 그렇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내년도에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쪽으로 뭐 모든 업종이 다 비슷할 겁니다. 하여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리미리 대비하고 본인들도 파산 면책에 들어가기 전에 챙길 수 있는 재산, 면제 재산이죠. 그거를 잘 뭐 기획하라는 건 아니지만 챙길 수 있을 때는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딱 세팅을 해놓고 챙겨 놓으십시오. 합법적으로. 뭐 보증금도 건질 수 있잖아요. 3700까지는.
그래서 향후에 내년도에 이제 파산 면책 시장으로 많이 들어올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채무자분들도 일단 상담을 하거나 이제 좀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